최소의 비용으로 허리 통증을 잡는 비밀 병기. 손, 손 하나만 가지고 허리 통증의 원인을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통증 이 손 안에 있소이다. 유재욱 재활의학과 전문의. 허리 통증 이젠 집에서 해결하자. 병원 안 가고 집에서 허리 통증 잡는 법.
네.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아픈 허리 병원 가지 않고도 고치는 비법 알려주실 재활의학과 전문의 유재욱 원장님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허리도 평생 한 번 쓰는 소모품입니다.
네.
그래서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허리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 제가 듣기로는 서재걸 박사님의 허리도 봐주고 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오!
뭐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서로 고쳐주는 사이인데요.
예.
이 서재걸 박사님이 어, 몸에 좋은 것만 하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환자를 너무 생각하시다 보니까 공부를 너무 많이 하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좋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의사도 허리가 아픕니다. 사실은 심지어 저는 허리를 고치는 사람인데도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서재걸 박사님은 치료도 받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그만큼 이제 허리의 관리가 중요한 거죠.
저는 유 원장님 더 믿음이 가는 게 저도 머리 빠져본 사람이 머리 빠진 사람 그 탈모의 느낌을 알거든요. 고통을. 근데 허리가 아파 보셨다니까 저는 오늘 믿음이 더 갑니다.
네.
음. 네.
근데 정말 믿음이 가고 또 기대가 되긴 하는데 재활의학과 전문의시잖아요. 네. 혹시 원장님 같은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을 알려주시는 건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치료법을 집에서도 쉽게 쓸 수 있도록 바꿔가지고 나왔어요.
네. 어.
그래서
우와.
어.
오늘 이 방송 보시면 집에서도 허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야.
어, 어떤 뭐 기구가 필요합니까?
아닙니다. 오늘은 이 손 하나만 가지고 허리 통증의 원인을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
네, 한번 이렇게 한번 다, 다 같이 한번 손을 한번 뻗어 보실까요?
예. 쭉.
예. 이 손이 굉장히 대, 중요한 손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뒤로 돌려가지고 허리 쪽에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네.
네.
손바닥으로요?
저, 허리 가운데 이렇게 대보면 여러분들 허리 아플 때 여기다가 이제 손을 대는데 이 안에 허리 통증의 원인의 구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프건 엉덩이가 아프건 다리가 저리건 뭐 종아리가 터질 것 같다 이런 허리 관련 증상들의 대부분의 원인이 여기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제가 만진 부위 안에서요?
네네.
오.
한번 허참 선생님이 한번 돌아가지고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그러면 아까 제가 허리 이 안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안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골반이 만져져요.
음.
네. 허리띠 레벨에 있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거나 그 위에 뭐가 있겠어요. 요추가 다섯 개니까 오 번, 사 번 이렇게 존재하는데 오 번과 사 번에서 디스크가 가장 많이 생깁니다.
음.
허리 디스크도 다 여기서 생기고, 그다음에 허리 척추를 이어주는 척추 관절에 또, 관절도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만 잘 관리를 하시면 허리 건강을 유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다 함께 허리 통증의 원인을 찾긴 찾았는데 유재욱 원장님, 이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어, 이제는 이 손바닥에서 정확하게 어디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어, 허리 통증이 시작된지 주범을 찾아서 없애주면 되겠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허리 아프신 분, 지금 통증 느껴지시는 분 계세요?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 있었더니 제가 좀
아, 계속 말 안 하셨던.
엎드려 보실까요? 이쪽을 머리 두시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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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래 앉아 계셨거든요.
아니, 일단 누우면서 소리가 어.
이런 소리가 달라. 몸이 무거운 건 확실합니다.
어.
예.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손바닥 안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요 안에 다 있는 건데 제일 먼저 찾는 거는 어, 허리띠 레벨에서 골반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찾습니다. 이렇게 만져보셔도 아마 만져질 건데요.
네.
네, 튀어나와 있어요.
예, 이렇게 보면 허리띠 부분에 양쪽으로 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네.
여기가 이제 골반 관절입니다. 여기 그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골반이 이렇게 생겼겠죠. 만져보시면 골반이 이렇게 가는 게 보이, 만져지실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다 보면 허리뼈가 여기가 오 번인데 오 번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그 위에 사 번이 있을 거고. 이렇게.
네.
디스크는 여기 있죠, 여기. 요 사이에.
네. 사 번, 오 번 사이.
예. 그래서 이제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거기 문제가 있는 것이 허리 디스크고, 척추 관절은 요 사이에 이렇게 있어요.
네.
두 개를 이어줍니다.
네, 네네.
마치 레고 블록 이렇게 꽂아 놓는 것처럼 허리 양쪽에 쭉 타고 내려오면서 하나씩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저, 점 찍어 놓은 곳이 이제 골반 관절이고.
어.
예. 그래서 여기서 찾, 네, 네, 죄송합니다.
어, 저 내리면 위험. 예.
<laughs> 찾기 위해서 네. 기준선을 그릴 건데요. 기준선은 아까 말씀드린 여기 뼈가 튀어나온 부분, 거기다가 가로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네.
그리고 척추를 따라가지고 수직으로 세로선을 이렇게 그어요.
오.
그러면 우리가 손바닥을 댔을 때
네.
어, 딱 거기에 다 들어가네요.
여기에 다 들어가죠.
네.
아.
허리 디스크는 위에도 있겠죠, 사실은.
네.
등에도 있고 허리 디스크도 있지만 대부분이 사실은 사 번, 오 번에 생깁니다.
아.
척추 관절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손바닥 안에서 모든 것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사 등분 해가지고
네.
나누고 요거를 왼쪽 위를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사 번 나눠요.
네. 사 번.
그래서 허리가 문제 있는 사람들은 요 네 군데 중에 한 군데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에 어디가 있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찾기 위해 가지고 먼저 근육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다리를 구부리고 이거 제가 펴볼 거예요. 자, 한번 버텨보시죠. 세게.
아, 이렇게요?
네. <laughs> 조금만 내려보시죠. 힘주고.
우와.
와. 손이 아프시겠어요.
네.
이야. 어휴.
뭐 제가, 제가 이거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닌데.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지금부터 할 거는 에이케이 테스트라는 대체의학적인 검사 방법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이 강한 근육을 찾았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손으로 이상이 있는 곳을 자극을 하면 온몸에 힘이 빠집니다.
오.
그래서 이 다리가 이제 내려가게 되겠죠.
아.
그래서 내 몸에 어디가 이상이 있는지 찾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 번 한번 눌러볼까요? 일 번. 힘주고.
네.
우와. 더 세진 것 같아.
이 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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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다시 한번 해볼까요?
확 내려갔어요.
어, 이상해.
힘줘보시죠.
이건 이상하다.
세게.
어, 말도 안 돼.
네.
오.
이 번은 좀 내려가네요.
와. 그 이 번이 문제가 있다는 거네요?
다리, 다른 쪽 다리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왜 갑자기 다리가 힘이 쭉 풀리지?
어, 무기력해졌어요.
힘줘보시죠. 힘주고.
와, 말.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삼 번.
네.
오.
어, 신기해.
오, 신기하다.
여기 힘줘보시죠. <clears throat>
우와. 어, 되게 신기하다.
사 번.
어머.
아, 오.
집에서도 충분히 지금 따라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렇게 누르고
예.
실제로는 여기예요, 여기. 정확하게 찾자면 손가락으로
지금 한 손으로 누르시는 거예요?
손가락 하나요.
이렇게 눌러도 문제가 있습니다.
어.
아마도 이게 그림으로 봐선 사 번, 오 번 사이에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진짜 쭉 빠져요. 네, 제 손,
여기네요, 여기.
네.
어머, 그냥 건, 올려놨는데.
어, 왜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지?
음, 그러니까 다리뿐만 아니라 이쪽 다리도 마찬가지고 팔도 마찬가지고 근육은 다 힘이 빠지는
진짜.
아, 지금 엄청 힘들려고 애쓰시는 것 같은데.
겁니다.
어우.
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드릴게요. 이상 있는 분에다가
와.
되게 신기하다. 와.
와.
형, 한 손으로 했어요?
아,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냥
네, 그냥
여기.
진짜로?
쭉정이처럼
네.
네.
다리가 쭉 내려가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힘주고 더 세게 한번.
예.
음,
야.
저쪽은 어, 힘이 엄청 버텨요, 잘.
여기.
어머.
네.
어.
어, 저기만 누르면 왜 굶었어?
아니, 왜 이래요?
조금 위네요.
아, 치명적인데요, 그거, 그거.
여기. 실제로 좀 정확하게 찾아보면 이상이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오.
자.
그래서 현주엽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에 사 번, 오 번 사이쯤에 어디가 이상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아.
현주엽 씨, 지금 힘 푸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왜?
아니죠?
진짜 있는 힘을 다 줬거든요, 일부러?
그러니까.
어, 근데 그냥 맥없이 내려가네.
이야, 신기하다.
여러분들도 다 해보실 수가 있어요.
자, 서정일 박사님, 이게 도대체 무슨 원리입니까?
와.
예, 이게 에이케이 테스트라는 게 이제 응용 근신경학이에요. 그러니까 근육은 신경에 의해서 조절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실은 근육 반응을 보고 내 몸의 상태가 어디가 안 좋은지를 우리가 밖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국의 조지 굿하트라는 박사가 고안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상 있는 신체 부위를 우리가 뭐, 인지를 못 하잖아요, 어딘지.
네.
근데 우리가 그걸 딱 짚어서 그러고 나서 자극을 주면 뇌는 이제 비활성화가 돼요. 아픈 데를 누르면. 그럼 온몸의 근육의 힘이 순간적으로 확 빠지는 그 원리를 이용한 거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러면 우리가 어디가 아픈지를 모르고 거길 방치한다면 거기가 계속 하중을 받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약해지니까 거기랑 관련된 장기들하고도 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겉으로 보지 못하고 엠알아이나 이런 우리가 그 장비를 통해서 검사했는데 어, 네모나게 잘 있다, 뭐 튀어나온 거 없다라는 그거와 실제 거기에 관련된 근육과 신경의 문제를 우리가 다 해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볼 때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테스트라고 볼 수 있고, 하여튼 허리 통증이 있다면 원인이 어딘지 이런 것들을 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는 데 아주 간단한 방법이 될 수 있어서 한 번씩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괜찮다.
네. 아픈 현주엽 씨는 다음 코스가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심각한 건가요?
이게 조금 조금 증상이 없이 조금 조금 이렇게 진행하는 상황이면 운동이나 다른, 다른 방법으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아.
네. 자, 현주엽 씨 허리 통증의 주범 이 자리에서 바로 찾았는데요. 이제 없애야 되겠죠. 병원 가서 여기가 주범이니까 여기를 좀 고쳐달라고 하면 될까요?
네.
아니면 방법이 있을까요? 이 자리에서.
집에서 이제 찾으셨으니까 집에서 고쳐야죠.
예. 어.
네, 그래서
오,
그걸 원합니다. 예.
오늘은 아주 이제 최소의 비용으로 고칠 수 있는 걸 하기 위해서 집에서 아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수건을 이용해서 고칠 겁니다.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효과.
네.
초간단 허리 통증 해결법. 수건 한 장으로 오 분 만에 허리 통증 탈출하기.
허리 통증을 잡는 비밀 병기를 수건 한 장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데요. 우리 엄지 가족분들도 다 준비되셨으면 네. 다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법 굉장히 쉬워요. 그 여러분들 찜질방에서 양머리 이렇게 만들어 보신 적 있잖아요.
네.
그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수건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고 반을 접어요. 이렇게.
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맙니다.
아.
그럼 이렇게 길게 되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잡고 가운데를 매듭을 한번 지어보세요.
이렇게 매듭이 됐죠?
네.
그러면 이 양쪽 이렇게 귀처럼 나온 거를 돌려가지고 그 매듭 사이에다 껴요.
아.
이렇게 반대편도 이렇게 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허리 통증을 잡는 비밀병기 수건공입니다.
어.
아, 그냥 이게 끝이에요?
네, 이게 끝입니다. 아까 이제 제가 찾은 거를 이걸로 이제 고쳐볼 겁니다.
이걸 고치면 현주엽 씨 다리가 아까에서 변화가 되나요?
아마도 다시 강한 쪽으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와. 자, 그럼 이걸로 어떻게 합니까?
한번 아 이거를 그 아까 제가 찾아가지고 그 빨간 스티커를 붙여드렸잖아요.
네네.
거기다 그냥 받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네.
네?
누워서.
어떻게?
이렇게?
누워서 그 빨간 스티커인 데다가
아, 누워서.
예.
그냥 받치시면 돼요. 받치고 누워 계시면 돼요.
어, 저,
동안요?
아, 그냥 누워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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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시죠.
어, 해보시죠.
아, 이렇게 편할 수가?
네, 한번 누워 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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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이게 받치는 게 중요한데 지금 보통 이제 받치려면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누우시는 분이 있어요.
아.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완전히 누워서 똑바로 누운 다음에 무릎을 세워서 여기쯤 되는데 여기다가 정확하게
네. 들어야 되나요? 네.
그 스티커 있는 데다.
이렇게 천천히 내려놓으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허리에 힘을 쭉 빼세요.
어.
그렇게 몇 분 정도
이렇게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게 딱딱한 바닥에서 해야 되나요? 침대에서도 가능한가요?
침대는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는 매트가 있거나 딱딱한 바닥이 좀 편하실 것 같고요.
음. 어, 어우, 시원하네.
시원해요?
그냥 수건대고 편안하게 눕기만 하면 되네.
어.
문지르지도 말고요. 폼 롤러처럼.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있다가 조금 편해지면 무릎을 좀 다시 세워보십시오. 그래서 양쪽으로 좌우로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어 보세요. 허리를.
아.
그러면은 이 그 주위의 근육과 근막이
어, 어.
예.
어우.
풀어져 가지고 이완이 돼 가지고 효과가, 효과가 훨씬 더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게 지압 효과네요, 그러면은.
어, 지압도 되고 척추가 좀 틀어져 있거든요.
예.
그거를 이제 제자리로 집어넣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네 군데 중에서 가장 아픈 곳이 어딘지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
이건 잠시의 효과인가요? 아니면 계속 꾸준히 하면 치료 효과까지 볼 수 있나요?
요거는 어, 좋아는 지는데 조금 더 다시 나쁜 자세를 취하면 다시 돌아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수시로 집에서 편하게 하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야, 오 분 안에 허리 통증을 잡는다는 수건공. 이게 쉽고 간단해서 참 좋은데요. 서정걸 박사님, 어떻게 이런 효과가 나는 거죠?
네. 우리 몸이 좌우가 있잖아요.
네.
그럼 반드시 원칙은 균형 있게 살고 있어야 되는데 그 차이가 우리 눈에서 보일 만큼 차이가 아니에요.
미세한 차이를 우리 못 느끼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미세한 만큼의 문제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원리인데 엄청난 공이 아니라 가볍게 거길 지지해 줄 수 있는 정도여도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다. 이제 이 얘기고요. 요통 때문에 병원을 찾으면 왜 대부분 전문의 선생님들하고 물리치료사분들이 왜 골반하고 허리를 꾹꾹 구십 도로 해서 막 눌러주잖아요. 근데 그 눌러주기만 했는데도 좀 좋아지는 부분이 있는 거면 늘 삐뚤게 좀 이렇게 살다가 그게 바로 오니까 이게 좋은 거예요. 근데 유재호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집에 돌아가서 늘 하던 대로 또 살면 왼쪽에 힘주고 살거나 항상 그렇게 되면 또 다시 돌아가겠죠. 예, 그러니까 바로 맞추고 생활 습관도 바로 돌아와야 이게 오래 유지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동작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불편함을 해소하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아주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허리 아플 때 이렇게 물리치료 받으러 가면 이렇게 진짜 꾹꾹꾹 막 손으로 눌러주시는데 왕혜문 원장님, 이게 수건공으로 자극하는 게 손으로 누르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나요?
사실 물론 이 전문가가 정확하게 위치를 찾고 손으로 만져주는 게 더 효과는 좋죠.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집에서 그걸 보고 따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섣불리 따라하게 되면 오히려 흔히들 허리가 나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했다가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이 수건공인 같은 경우에는 수건으로 말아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드럽기도 하고요. 이 척추 뒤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굴리다 보면은 내가 이제 움직이다 보면 이제 찌그러서 눌리는 경우도 있고 척추가 이렇게 만곡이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는 반드시 안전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그때그때 불편할 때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권효준 박사님, 그럼 이게 시원하니까 베개, 베개 깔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어요. 허리 아프신 분들이. 그럼 이런 거는 좀 이렇게 깔고 자면 아침에 시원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수건공은 십 분 정도가 좋습니다. 밤새도록 깔고 있거나 또는 한 채로 잠을 다 들면은 오히려 반대쪽으로 골반관절, 척추관절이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수건공은 십 분 이내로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현주엽 씨가 이제 수건공을 댄 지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 자, 어떠세요?
허리가 아프거나 그러지 않았는데도 어. 이 수건공을 깔고 계속 움직이니까 그 부위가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지금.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아까 했던 에이케이 테스트 다시 한번 해보죠.
한번 엎드려 보실까요?
어, 이게 될까?
저쪽은 어, 힘이 엄청 버텨요, 잘.
어머! 어머! 어머!
다시 한번 해볼까요?
확 내려갔어요.
만져보시죠.
이거 이상하다.
세게.
어, 말도 안 돼.
이번엔 좀 내려가네요.
어, 왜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지?
진짜.
이렇게.
자, 과연
힘줘 보시죠. 이렇게.
자, 과연
힘줘 보시죠. 좀 세게 눌러볼까요?
오, 버티네 이제.
아.
금방 좋아집니다.
버틴다.
생각보다 오 분이면 충분히 많이 좋아집니다.
저희보다 본인이 더 지금 신기해하세요.
아까는 훅 내려갔거든요.
그럼 이게 몇 분 지나거나 며칠 지나면 또 다시 툭 떨어지나요?
같은 데 눌렀어요.
그, 뭐 사람마다 다른데 어떤 습관마다 다르긴 한데 어, 한 이틀 사십팔 시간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우와.
어, 이틀 정도.
유지가 되다가 자세가 계속 안 좋거나 이러면은 다시 그쪽으로 슬슬슬 안 좋아지고.
꽤 오래가네요.
그러니까 꾸준히 계속 하면은 이제 그 흐트러지는
네.
그렇죠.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게 점점 점점 진행하다 보면 그것이 허리 디스크로 가고 그것이 협착증으로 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사전에 예방하는 게 중요한 거죠.
현주엽 씨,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히- 다리에 힘이 계속 들어가요.
오.
그래서 저 시, 반대쪽도 한번 눌러봐 주실 수 있어요? 신기해. 지금
너무 신기해요.
힘줘 보시죠.
네.
워낙에 세셔가지고 제가
네.
지금 또 거기를 누르고
힘줘 보시죠.
네.
아까 세게 누르는데.
이야,
어, 신기하네.
진짜 신기하다.
오, 완전 신기하네요.
다만 이게 이제 했는데 더 아픈 분들이 가끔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어, 십 분 이상은 하시지 않는 걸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느꼈을 때 저 지금 하는데 되게 시원하다고 느껴지거든요.
네네.
그러면 해도 괜찮아요.
예, 예.
근데 하면 할수록 더 불편해지면 안 해야 돼요.
네, 했는데 다음 날에도 아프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병원 가지 않고 허리 통증을 고치는 수건공 치료법 배워봤는데요.
네.
자, 이번엔 또 뭘 알려주실 건가요?
아, 이번에는 그 꾸부정한 현대인들을 위해서 척추가 좋아하는 <clears throat> 자세를 가진 운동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몸매는 S라인이 중요하지만 척추는 C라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C를 어떻게 만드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지금 보면 목에도 이제 C자 커브가 있고 허리에도 이제 C자 커브가 있습니다. 이 커브는 우리가 걸어 다닐 때나 하중을 받을 때 그거를 완충 역할을 하는 스프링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이 C자가 얼만큼 유지되냐에 따라서 우리가 허리나 목이 얼만큼 튼튼하냐 이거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C가 되게 큰 거 하나가 등에 이렇게 있어요.
네. 아, 등.
네, 등이 이렇게 굽어가지고.
등이 C가 되는 거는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등이 틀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미란 선수 보면 역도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를 쑥 빼고 여기 허리를 C 모양으로 이렇게 들잖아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들진 않죠.
예, 예.
이렇게 드는 이유는 이 허리를 C자로 만들수록 허리에 미치는 부담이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현대인들은 대부분 이게 좀 꾸부정하죠.
네.
목이 좀 앞으로 나가고 우리 그 핸드폰 할 때 자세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목이 좀 앞으로 나가고 허리 이렇게 굽고 그다음에 어깨는 안으로 말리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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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이런 자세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척추가 가장 좋아하는 C자를 만드는 운동법, 거꾸로 하늘보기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 허리 속 C자 커브를 만들자. 허리를 지켜줄 거꾸로 하늘보기 운동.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한번 해보실까요?
아, 네. 네.
네, 오정현 씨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고요.
예.
일단은 다리를 이제 가슴, 어깨 넓이로 한번 이렇게 걸려보시고요. 허리를 이렇게 뒤에다 대요.
네.
그래서 그냥 뒤로 이렇게 젖힙니다.
아, 이렇게요.
네. 끝이에요.
네?
이게 끝입니다. 네.
아, 이게 거꾸로 보는 거군요.
얼만큼 젖히면 됩니까?
근데 이제 이게 생각보다는 좀 까다로운데 이렇게 젖힐 때 코로 숨을 들여 마시면서 끝까지 젖혀서 오 초를 셉니다.
예.
그다음에 천천히 다시 앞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생각보다
하도 안 하다 했더니 어지럽네요.
근데 지금 이제 하시는 분 보면 너무 뒤로 젖히려고 욕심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음. 무릎 구부리시는 분이 있어요.
아.
이 허리를 젖히는 거의 핵심은 허리에서 힘을 빼는 거거든요.
아.
허리에 힘을 빼서 C자로 이렇게 만들어줘야지만 튀어나온 디스크가 제자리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원리인데 목을 너무 뒤를 보려고 하거나 무릎을 젖히고 너무 젖히면 이게 허리에 힘이 들어가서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아.
손으로 허리를 C자로 만드는 쪽을 조금 밀어준다는 식으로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배를 쭉 내미셔야죠.
아. 네.
그다음에 허리에 힘을 완전히 빼보세요. 그럼 허리가 좀 뻐근할 텐데 이렇게 오 초를 멈춘 다음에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좀 시원하긴 한데요.
네네.
약간 이제 허리 안 좋은 사람들은 이거 허리를 너무 이렇게 젖히는 건 안 좋다고 하던데 서재걸 네. 박사님 어떻게 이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젖혀도 돼요?
네, 뭐 옛날 그 교과서에서는 실제 재활의학 교과서에서는 이제 허리 젖히면 허리 통증 환자들한테 더 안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게 이제 많은 경험을 해봤더니 이제 그게 아니라 이 동작의 원리는 이제 튀어나왔던 디스크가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면은 오히려 이제 들어가는 쪽으로 힘을 받는 거죠. 그래서 뉴질랜드의 물리치료사가 맥켄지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맥켄지 운동법이라고 해서 고안했던 동작 중에 좀 응용한 동작인데요.
네.
원래 디스크는 엎드린 자세가 하면 디스크 증상이 사실 많이 완화됩니다. 그리고 디스크가 있는 사람의 팔십 퍼센트는 통증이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디스크 때문이 아니라 그 튀어나오는 걸 막기 위해서 그 주변 근육 인대들의 문제가 있기 때문이니까 사실은 이런 작은 동작 하나만으로도 반대로 하는 동작만 해도 훨씬 그 혈류도 많이 증가가 되고 또 이제 그 원래 이제 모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니까 우리가 목도 좀 많이 세우고 그다음에 허리도 좀 젖히고 하는 동작 자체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몇 번 하는 게 좋은가요?
이거는 한 오 초 정도 하고
한 번이요?
예.
내리고 아침 저녁으로 한두 번씩 해도 많이 좋아집니다.
아침 저녁으로.